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사법에 관한 통계조사의 변천 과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계조사는 그 시대에 통계를 산출할 수 있었던 집단들이 어떠한 것을 파악하기를 원하였는지 보여준다는 점에서 어떤 통계조사가 있었는가, 그 자체도 그 시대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킬 수 있는 좋은 소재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통계조사와 그 변천 과정에 대해 비중을 두고 강의하고자 합니다. 사법에 관한 통계는 제시된 표의 범주와 부합하도록 법원, 치안, 사법인력으로 나누어 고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법원에 관한 통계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전근대 시대에도 법률을 제정하고 재판을 통해 분쟁을 해결하였으며 범죄를 예방하고 범법자를 처벌하였습니다. 특히 조선시대에는 그 이전의 왕조와는 달리 통합적인 법전을 만들고 그것에 의거하여 통치하는 법치주의를 지향하였습니다. 조선시대 법의 근원은 국왕이어서 법치주의는 왕권을 강화하는 한 방편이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백성을 사랑하는 것은 나라를 다스리는 근본이라고 보아 예민사상과 민본정치를 법정에, 법전에 담아야 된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물론 어떠한 제도를 만들어야 예민사상과 민본주의에 부합하는지를 판단하는 것은 용이하지 않았기 때문에 법전의 편찬에는 많은 논란이 뒤따랐고, 이와 같은 논란을 반영하여 수정 보완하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법전의 편찬에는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예컨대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법전인 경국대전은 천사백육십 년에 호전이, 천사백육십일 년에 형전이 완성을 보았지만 최종본은 그로부터 이십사 년이 지난 천사백팔십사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조선시대의 법전들은 분쟁을 해결하는 지침이 되었지만 당시 분쟁 건수가 어느 정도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되었는지를 보여주는 통계 자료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최근 심재우 등의 이천구 년 연구는 조선시대의 소송들에 대한 통계적 분석을 시도하고 있으나 조선시대 소송의 전체적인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는 아직 체계적으로 파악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법과 사법 절차는 조선시대의 제도가 이어져 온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한국의 법과 사법 제도의 원형은 일제강점기에 조선총독부가 도입한 것입니다. 조선총독부가 도입한 것은 근대 이전의 일본의 법이 아니라 메이지 유신 이후 일본이 근대화를 하기 위해 받아들인 서양의 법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법과 사법 절차는 조선총독부를 통해 도입된 서양의 법이 해방 이후 사회 경제 발전 속에서 진화해온 결과입니다. 관련 자료 역시 천구백십 년 이후에 체계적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선 총독부가 식민지 조선을 지배하면서 가장, 시, 가장 먼저 시작한 업무 중 하나가 사법제도를 수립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사법제도 및 사법인력과 관련된 통계는 초기부터 통감부 통계연보 그리고 조선총독부 통계연보에 비교적 상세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법원 업무의 경우 사법편에, 사법편에 법원 업무 관련 통계를 제시하였습니다. 해방 이후 대법원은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법원 통계 연보를 간행하였는데 천구백칠십육 년부터는 사법 통계와 아울러 법원 관련 주요 업무 및 행사 등을 담은 사법연감으로 확대하여 오늘날까지 발간하고 있습니다. 초기의 법원 통계 연보는 조선총독부 통계 연보와 유사한 내용과 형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한국 경제가 발전하고 법원이 더욱 체계화되면서 점차 새로운 내용을 담고 보다 내용을 풍부하게 하는 방향으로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발전해 나아갔습니다. 단, 법과 법원 제도뿐 아니라 업무 관련 통계의 연속성 때문에 사법 분야와 관련해서는 천구백십 년부터 현재까지 비교적 연속성이 높은 장기 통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는 법원에 관한 통계 자료를 살펴보았는데 이제 치안에 관한 통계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형사사법에 있어서도 조선 총독부는 식민지 조선의 그 이전 시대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체계를 도입하였습니다. 식민지 지배의 기초는 자신들이 가져온 법을 조선인들이 지키도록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경찰, 검찰과 관련된 활동은 법원과 함께 식민 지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조선총독부 통계연보의 경찰, 범죄장을 통해 범죄 발생 관련 통계를 제시하였습니다. 해방 이후에는 대검찰청의 범죄 분석과 검찰 연감, 그리고 경찰청의 범죄 통계 등의 범죄 관련 통계를 제시하였습니다. 아울러 사법, 사법연감에는 형사소송 사건 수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범죄 통계들은 범죄 사건 관련 자료로부터 작성되었기 때문에 다소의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동일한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 통계의 내용이나 자료의 시계열 등을 고려하여 본서에서는 범죄 분석의 통계를 기본으로 삼았습니다. 교정시설 및 수용 인원과 관련된 통계는 일제강점기의 경우 조선총독부 통계연보 감옥, 해방 이후에는 법무부가 발간하는 법무연감의 기본적인 정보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앞에서는 법원과 치안에 관한 통계 자료를 살펴보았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사법 인력에 관한 통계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법 인력은 크게 보면 국가 사법기관 종사자와 민간 영역의 법조 전문 인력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국가사법기관은 대법원, 대검찰청, 경찰청, 교정청을 들 수 있는데 해당 인력에 대한 정보는 일제강점기의 경우에는 조선총독부 통계연보, 해방 이후에는 사법연감, 법무연감, 경찰통계연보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민간 영역의 법조 전문 인력은 매우 다양하지만 현재 한국에서 가장 대표적인 영역은 변호사 그리고 법무사이지만 넓게 보면 변리사, 노무사 등도 포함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 인력 규모와 관련된 정보는 일제강점기의 경우는 조선총독부 통계연보, 해방 이후에는 총무처의 총무처 연보, 행정자치부의 통계연감, 법무부의 법무연감과 대한변호사회 웹사이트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법무사 관련 인력 정보는 주무관청인 대법원이 발간하는 사법연감 그리고 대한법무사회 관련 자료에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법원, 치안, 사법인력으로 나누어 사법에 관한 통계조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통계를 정리한 표는 세 그룹으로 나누어 제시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통계들이 보여주는 한국의 장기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